안녕하세요, 이황입니다. TQQQ를 투자하시고 계신 모든 투자자분들의 현재 심리 상태는 TQQQ 주가가 갑자기 올라서 오히려 아쉬운 상태실 겁니다. 그리고 언제 또 하락해서 저렴하게 담을 수 있을까? 라고 고민하실 겁니다. 미래 주가를 알 수는 없지만 과거 차트로 흐름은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하락은 이천십팔 년의 하락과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과 비슷한 흐름으로 한 가지 시나리오를 세워서 상승 하락의 퍼센트와 상승 하락의 주가를 예측 분석해봤습니다. 아, 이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흥미롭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차트와 비교하는 이유는 최근 폭락장 중에서 이천이십 년 최대 하락보다 이천이십이 년 하락폭이 근접하기 때문입니다. 이천십팔 년 미중무역전쟁 때 TQQQ는 고점에서 저점까지 최대 하락폭은 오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우러전쟁 TQQQ 최대 하락폭은 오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 미중무역전쟁 때 저점에서 고점까지 백이십 퍼센트 상승했으며 고점가는 십칠 달러로 백이십육 일이 걸렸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우러전쟁은 저점에서 고점까지 보수적으로 백 퍼센트 상승을 예상했으며 예상 고점가 팔십 달러로 고점까지 보수적으로 구십팔 일이 예상됩니다. 이천십팔 년 미중무역전쟁 때 고점에서 하락까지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으며 하락가는 십이 달러로 삼십오 일이 걸렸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우러전쟁은 고점에서 하락까지 동일하게 삼십이 퍼센트 하락을 예상했으며 예상 하락가 오십사 달러로 하락까지 동일하게 삼십오 일이 예상됩니다. 한 번 더 정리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, 이천이십이 년 유사 하락 모습으로 상승 후 하락 비교표입니다. 이천십팔 년 MDD 오십육 퍼센트 하락 저점에서 고점까지 백이십 퍼센트 상승으로 백이십육 일이 걸렸으며 고점가는 십칠 달러였습니다. 고점에서 하락까지 삼십이 퍼센트 하락으로 삼십오 일 걸렸으며 하락가는 십이 달러로 고점가 대비 오 달러가 차이가 납니다. 이천이십이 년 MDD 오십팔 퍼센트 하락 저점에서 고점까지 보수적으로 백 퍼센트 상승 예상되고 구십팔 일이 예상이 되고 있으며 고점가는 팔십 달러로 예상됩니다. 고점에서 하락까지 동일하게 삼십이 퍼센트 하락으로 삼십오 일 예상하며 하락가는 오십사 달러로 예상합니다. 고점가 대비 이십육 달러 차이가 나게 됩니다.
TQQQ 이천이십이 년 주봉 기준으로 차트의 흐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고점 찍고서 삼월에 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 중에 있습니다. 주봉 캔들상 현재는 높은 매수세에 들어와 있습니다. 당분간은 매수 흐름세로 갈 것으로 보이지만 중간중간 기술적 하락도 보여질 것 같습니다. 지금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승세의 추격 매수보다 현금을 보유해서 기술적 악재 하락이 있을 때마다 원칙 저가 분할 매수로 담아 가셨으면 합니다. 주가가 상승하면 수익률도 올라서 기분이 좋지만 투자의 원칙 중 저렴하게 사서 비싸게 갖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원칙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조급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투자하셔서 기쁨의 수익률을 보셨으면 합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.